어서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오늘은 저희 키핑장의 매니아님과 또 한번 득템할 수 있는 기회 한번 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것은 계절금입니다. 이 아이는 호주 서프라이즈 계절금이고요. 이렇게 자구는 녹색에 자구가 나오는, 녹색이 아니고 하늘 색깔 같아요. 그렇죠? 지금 나오는 것도 하늘 색깔의 자구가 나오고 있고요. 요즘 아직까지도 인기가 많은 소인재죠. 소인재 금이랑 소인재 복륜, 이렇게 색상이 빨갛게 해서 양쪽으로 들어와 있는 것은 복륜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복륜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오늘도 한 30가지 종류의 우리 다육식물들을 준비했습니다. 와, 파키피덤 정말 요 아이, 오, 욕심나죠, 그쵸? 많은 분들이 욕심을 내고 있는 파키피덤, 정말 얼굴에 땅땅하니 정말 햇빛에 잘 받아서 잘 달궈져 있는 파키피덤이죠. 지금 계절에 밖에 내놓으세요. 밖에 내놓으면 분 안 날아갑니다. 빗물 맞아도 또 안 날아가니까 그냥 그대로 해서 그냥 밖에 외부에다가 내비두세요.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아이고 감사합니다. 은혜를 갚는답니다. 은혜를 갚는 우리 두들리아 까였고요. 그러면 오늘 우리 아이들 한번 얼른 얼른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얼른 얼른 진행을 해보는데 살짝 돌려서 오늘 이제 갈 아이들입니다. 봄맞이 하고 있는 우리 녹비단도 있고요. 녹비단에다가 그러면 얼른 얼른 해서 준비를 하자고요. 그러면 바로바로 진행할게요. 원종 몰개인입니다. 원종 몰개인. 자, 이름 보시고요. 번호는 1번으로 해서 원종 몰개인이라 이름 쓰시기 힘드시잖아요. 그냥 1번 해갖고 번호를 해서 주세요. 1번, 네, 몰개인은 금액은 5만원이고요. 자구 정말 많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딱 봤을 때 자구가 4개가 딱 나와 있어요. 4개가 그러니까 자구가 나와 있는데 또 숨어있는 자구들이 쏙쏙쏙쏙 올라오더라고요. 그럼 이 쏙쏙쏙 올라오는 몰개인, 지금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그진 한 17cm고요. 17cm 정도가 나오고, 높이라든지 이런 건 별 그게 없을 것 같죠. 그렇죠? 자, 1번에 우리 몰개인 5만원이었고요. 2번 가겠습니다. 2번 햇빛 받아가지고 정말 손톱 한번 보세요. 진짜 환상적이죠. 요 2번의 원종 애본의 수포 클론입니다. 번호는 2번이고요. 금액은 4만원. 제가 번호대로 해달라고 말씀드렸죠. 통통합니다. 지금 크기 같은 경우는 한 12cm 정도가 나오고요. 손톱 보이시죠? 바로 13번 가겠습니다. 바로 3번 갈게요. 3번은 아가보이데스. 아가보이데스인데 3만원인데 3만원. 번호는 3번입니다. 아가보이데스 금액은 3만원이고요. 이렇게 보세요. 와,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구가 얼마큼 나와 있는지. 자구 정말 쏙쏙쏙쏙 나와 있죠.
지금 이 봄철에는 자구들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사이즈 한 번 더 보고 가실게요. 지금 15cm 분에 14cm 넘게 나옵니다. 여기 보고 있으면 숨어있는 우리 자구들도 많이 있고요. 자, 그러면 4번 가겠습니다. 4번도 슈퍼클론은 금액은 12만원입니다. 슈퍼클론 12만원이고 금액은 4만원이고요. 같은 슈퍼클론인데 얘는 완전히 봉황빛이네요. 직접 아마 보시면은 왜 3번, 왜 2번이랑 요 4번이랑 틀린 걸 아실 거예요. 만약 두 개를 하신다 그러시면은 손톱 자체가 이렇게 약간의 보황빛을 해가지고 이렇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보이시죠? 어우러져 있는 것은 원종 슈퍼클론인데요. 슈퍼클론도 금액은 12만원에 4번이었고요. 자, 샬롯입니다. 샬롯. 샬롯은 금액은 35,000원이고 번호는 5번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자구가 나와 있죠. 자구가 나와 있고요. 얼굴이 지금 위에서 보시면은 동글동글하게 이제 샬롯이 나오려고 이제 하고 있습니다. 샬롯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나오는 게 거의 한 14cm 가까이 나옵니다. 14cm 가까이 나오고요. 요즘 우리 집 아이들 이렇게 자구들 많이 나오죠. 보세요. 자구가, 아이고 제가 들지는 못하겠는데 뒤쪽에도 보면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요. 중간중간에 자구가 되게 많이 나옵니다. 금액 35,000원이면 정말 괜찮죠. 지금 보시는 것은 이 아이는 또 리스틱이 35,000원입니다. 리스틱은 번호는 6번이고요. 6번은 리스틱. 자구 한번 보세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거진 한 14cm가 정도 나오고요. 정말 따글따글따글합니다. 너무너무 따글따글따글하죠. 제가 요 뭐 앞으로 뒤로 지금 자구가 너무 많은데 제가 그거 자구까지는 지금 보여드리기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리를 조금 마련해 주시네. 보세요. 정말 따글따글하죠. 손톱 한번 보시고 지금 보시고, 자, 그러면 뒤쪽으로 바로 해서 제가 이제 넘어갈게요. 마디바입니다. 마디바가 정말 번호는 7번이고요. 행운의 숫자 7번이네. 25,000원입니다. 25,000원에 마디바인데 지금 요 아이는 금액이 지금 최하가 3만원대 이렇게 해서 나가죠. 마디바. 요 아이는 뭐 수입하는 아이들보다 또 크기도 크고요. 지금 한번 보세요. 요 손톱이 정말 주름이 정말 짜글짜글짜글짜글한 우리 그 멋진 강아지, 걔 이름은 기억이 없는데 걔 강아지보다는 더 예쁘게 쭈글쭈글쭈글하게 들어왔는데요. 위에서도 한번 보세요. 위에서 공중샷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사이즈 갑니다. 사이즈는 12cm 정도가 나오고요. 12cm 정도가 나오고, 자, 그러면은 제가 있는 것부터 바로 들어갈게요. 있는 것부터 바로 들어가는데 이 아이는 피가르입니다. 피가르. 피가르인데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는 않는데요. 번호는 피가르, 금액은 3만원이고 번호는 8번입니다. 피가르 8번이고요. 손톱 한번 보세요. 사이즈는 안 큰데 제가 좀 크게 잡았습니다. 사이즈는 안 큰데 정말 단단합니다. 사이즈는 그지 나오는 게 한 10cm 정도가 나옵니다. 보이시죠? 10cm 정도가 나오는데 정말 따글따글합니다. 와, 손톱이 정말 예술이네요. 우리 창들은 손톱이 또 생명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9번 가겠습니다. 토파즈가 4만원입니다. 9번. 토파즈 9번 4만원이면 요런 아이들은 얼른 하셔야 되죠. 그쵸? 손톱 한번 보시고. 와, 요 아이는 정말 제가 탐나는 아이인데요.
와, 진짜 멋있습니다. 요 받아보는 필 그대로 해서 받아보실 수 있고요. 번호는 9번이고 토파즈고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나오는 게 그진 한 13cm 정도가 나옵니다. 위에서도 한번 보시고 진짜 멋있네요. 그러면 자, 오렌지 에보니 가겠습니다. 오렌지 에보니가 정말 통통하네요. 정말 통통한 오렌지 에보니는 번호는 10번입니다. 번호는 10번이고 금액은 35,000원이고요. 제가 번호를 해서 달라고 말씀드렸죠. 오렌지 에보니는 나중에 오렌지 색상으로 해서 물이 들어요. 오렌지 색상으로 해서 물이 드는데 사이즈는 그진 한 13cm 요 정도 나오는데 정말 따글따글따글합니다. 자, 공중샷 갑니다. 따글따글따글한 우리 공중샷 가고요. 정말 예쁘죠. 오렌지 에보니 오렌지색으로 해서 물 듭니다. 그러면 제가 11번 가겠습니다. 핑크 다나입니다. 핑크 다나. 요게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사이즈는 다 큽니다. 핑크 다나는 금액은 35,000원이고요. 번호는 11번입니다. 핑크 다나 사이즈 같은 경우에도 그진 한 12cm가 조금 넘는데요. 정확하게 따지면 한 13cm 정도가 나오는데 위에서도 한번 보시고 공주샷 보여드릴게요. 어우, 진짜 멋있네요. 핑크 다나가 핑크색으로 해서 물드는 거 이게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정말 예쁜 핑크 다나였고요. 자, 그러면 제가 얼른 12번 가격 갈게요. 자, 12번은 에보니 SP인데 금액은 2만원입니다. 금액은 2만원이면 요런 아이들 2만원이면 진짜 너무 괜찮죠. 세상에 자구도 3개가 있어요. 자구도 3개가 있는데 요런 아이들 2만원이면 시중가 아무리 못 달라 그래도 에보니 SP에다가 요즘 사이즈가 나오면 자구는 빼더라도 사이즈가 그지 나오는 게 한 13cm가 나오고요. 이거 자구까지 합한다 그러시면은 사이즈는 한 16cm 보이시죠? 16cm가 정도 나오는데 에보니 SP, 얘는 이름을 못 찾아서 에보니 SP입니다. 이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렇죠. 2만원이면 완전히 득템의 기회를 가실 수 있는 거고요. 자, 동훈입니다. 동훈인데 한번 보세요. 동훈 같은 경우에도 금액은 25,000원이고요. 번호는 13번입니다. 동훈 조그만한 사이즈도 요 지금 보신 요 사이즈 조금 더 큰 사이즈를 5,000원씩 달라 하죠. 그렇죠? 이렇게 보세요. 짱짱하게 정말 짱짱하게 묵었습니다. 요 밥도 한번 보시고 와, 진짜 짱짱하네요. 그렇죠? 이렇게 짱짱한 우리 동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지금 자구도 되게 많이 나오죠. 사이즈는 그중 한 13cm 정도 가까이 나옵니다. 보이시죠? 13cm 정도 가까이 나오고요. 자, 요즘 유명한 러블리 베어죠. 러블리 베어. 정말 왜 러블리 베어인지 아마 받아보시면은 이 아이가 왜 러블리 베어인지 아실 거예요. 정말 이쁘죠? 핑크 색깔에 양쪽 가장자리에 이렇게 피멍이 정말 예술적으로 들어있는데요. 이름은 러블리 베어고 금액은 2만원이고요. 번호는 14번입니다.
14번. 이렇게 손에도 제 손에도 링이 만들어지지 않는 러블리 베어 같은 경우에는요. 사이즈는 거의 한 7.5, 8cm 정도가 나옵니다. 자, 박그림 갑니다. 박그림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는 박그림 금액은 2만원이고요. 금액은 2만원이고 번호는 15번입니다. 정말 짱짱하게 먹었죠. 지금 박그림이 보니까 안쪽에 약간의 지금 변형이 있어요. 보이시죠? 약간의 안쪽까지 보시면 자구도 하나 나오고 이쪽에도 철화를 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박그림도 2만원 가격이면 괜찮죠. 요보다 더 이게 작은 사이즈 묵지 않았고 그런 사이즈 같은 경우에도 그진 한 뭐 금액대가 14,000원에서 2만원 달라 하죠. 지금 박그림은 사이즈는 9cm 정도가 나오고요. 그러면 16번 가겠습니다. 자, 호피 방울 복랑금입니다. 호피 방울 복랑금이고요. 호피 방울 복랑금은 번호는 16번이고 금액은 65,000원입니다. 호피 방울 복랑금. 호피가 잘 들어와 있네요. 그렇죠? 호피 방울 복랑금. 옛날 같으면은 옛날이란 말은 필요 없겠지만 그래도 그렇죠? 지금 보시는 호피 방울 복랑금 정말 따글따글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그게 큰 링에 있는 것이 아니고 햇빛에 정말 잘 달궈져 있는 것은 호피 방울 복랑금 정말 잘 들어와 있죠. 자, 잘 보세요. 65,000원이면 가격도 또 정말 적당합니다. 왜냐하면 동글동글 정말 잘 다져져 있고요. 햇빛에 정말 잘 다져 있습니다. 자, 사이즈는 거진 한 12cm 정도가 나오고요. 그럼 똑같은 호피 복랑금, 자, 5만원대 가겠습니다. 5만원의 호피 방울 복랑금도 보시면은 이렇게 호피가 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보이시죠? 호피 방울 복랑금 금액은 5만원이고요. 번호는 17번입니다. 번호는 17번이고요. 그러면 18번이 어디에 갔을까요? 아, 18번은 크라우쿰입니다. 크라무쿰. 크라무쿰은 번호는 18번이고요. 금액은 만원입니다. 크라우쿰. 햇빛에 달달 달고 지금 정말 이쁜 크라우쿰이었고요. 자, 크라우쿰. 아우, 자구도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보시면 정말 예쁘네요. 그렇죠? 크라우쿰. 번호는 18번이었고요. 금액은 만원이었습니다. 아우, 정말 괜찮습니다. 그죠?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블랙스완입니다. 아주 예쁜 블랙스완이고요. 금액은 2만원입니다. 번호는 20번이고요. 번호는 20번이고요. 어우, 완전히 무슨 이건 매의 발톱까지 생겼죠. 그렇죠? 매의 발톱까지 생겼는데 여기 보시면 자구도 하나 나와요. 자구도 하나 나오고 여기도 보시면 또 자구도 하나 있네요. 자구도 하나 있고요. 요런 아이들은 상토 비율을 조금 높여가지고 키우면 정말 잘 크겠네요. 이 아이는 높이가 진짜 높네요. 높이가 한 10cm 정도가 나오고요. 요 지금 넓이는 한 8, 한 9cm 정도가 나옵니다. 9cm 정도가 나오고요. 그러면 19번 바로 갈게요. 번호가 제가 왔다 갔다 하네요. 그렇죠? 자, 19번은 카이먼이랍니다. 카이먼. 금액은 3만원이고요. 분 포함해서 45,000원이랍니다. 분 포함해서 보세요. 지금 이거 만드신 수제 화분입니다. 수제 화분. 수제 화분에 분 포함해서 45,000원인데 정말 달달달달달하게 잘 다져졌습니다. 보세요.
정말 잘 따졌죠. 요 얼굴 하나에, 그쵸? 얼굴 하나에 10,000원씩만 따져도 금액 나오죠. 10,000원씩 나오고, 또 수제 화분 있잖아요. 그런 수제 화분 같은 경우에도 그진 최하가 금액이 26,000원에서 30,000원대죠. 또 금말 때 나오는 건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그진 11cm가 나오고요. 11cm가 나오고, 지금 아르제 가겠습니다. 아르제 같은 경우에도 얼굴이 몇 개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다섯 개 뭐 또 자구가 이렇게 해서 나와요. 빨갛게 볼터치를 하고 있는 것은 아르제. 집 나간 아르제 이름표 찾아왔습니다. 자, 아르제 금액은 18,000원이고요. 분포함에서 30,000원이고요. 번호는 21번입니다. 분포함에서 지금 보시면 요 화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지금 나에게
보시면은 초연님께서 직접 만드신 화분입니다. 진짜 예쁘죠? 요 화분에다가 아르제 정말 잘 어울립니다. 보세요. 진짜 예쁘죠? 이렇게 자구들이 따글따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따글따글하게 나오고 있는 것은 우리 초연님 아이들이었고요. 그러면 바로 22번 가겠습니다. 22번 해리 왓슨입니다. 해리 왓슨. 해리 왓슨 정말 색깔이 이쁘죠? 오묘한 색상이죠. 물 들었을 때는 핑크 색상에 물이 들은 거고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그중 한 14cm, 15cm 가까이 나옵니다. 보이시죠? 15cm 가까이 나오고요. 금액은 13,000원입니다. 해리 왓슨 번호는 22번이고요. 지금 보여드렸던 것은 해리 왓슨이었고요. 자, 이 아이는 이름이 또 뭘까요? 제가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입정금입니다. 입정금. 입정금이 정말 따글따글따글하게 한몸 군생입니다. 입정금. 이게 제가 손톱을 보이시죠? 한몸 자연군생입니다. 얼굴이 너무 많아서 제가 세지는 못할 것 같고요. 자, 입정금 금액은 20,000원이고요. 번호는 23번입니다. 23번이고요. 자, 창 한번 가볼까요? 창입니다. 블루 드래곤이고요. 블루 드래곤. 금액은 40,000원이고요. 분포함에서 50,000원 드린답니다. 블루 드래곤만 하실 경우에는 40,000원이고요. 본게 화분까지 합하면 50,000원인데 번호는 24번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요 아이도 우리 블루 드래곤의 이게 우리 초연님께서 요거 직접 만드신 화분입니다. 만드신 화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한번 보세요. 아, 사이즈를 안 재봐드릴 거군요. 그렇죠? 사이즈가 중요하죠. 사이즈가요. 지금 나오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그진 한 5cm, 정말 따글따글하게 게 갖춰져 있는 것은 5cm 정도가 나오죠. 그럼 25번 갈게요. 파키피듬 요즘 많이 찾으시죠. 파키피듬 정말 따글따글따글하게 잘 붙여져 있고요. 파키피듬은 금액은 10만원이고 번호는 25번이에요. 번호는 25번이고요. 사이즈 한번 갈게요. 그 사이즈는 한 13cm 정도가 나오는데 정말 따글따글따글하게 정말 잘 붙여져 있습니다. 정말 따글따글하게 잘 붙여져 있고요.
자, 그러면 26번 가겠습니다. 우주목이고요. 우주목도 보시면은 햇빛에 받아서 요 라인이 빨판이 정말 예쁘게 색깔이 빨갛게 해서 물이 들죠. 우주목은 식물만 하실 경우에는 금액은 25,000원이고요. 봄까지 파시면 55,000원입니다. 번호는 26번이고요. 자, 이 화분 보여드려 볼게요. 화분은 큰 사이즈고요. 자, 화분 사이즈부터 한번 재봐 드릴게요. 화분은 사이즈가 그진 한 20cm, 19cm 정도가 나오네요. 19cm 정도가 나오고, 화분의 안에 내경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한 12cm 정도 나오고요. 우주목 사이즈 이렇게 해서 큰 번호는 27번이고요.
링고스타
금액은 5만원인데요. 5만원. 와, 이 아이도 정말 5만원이면 이 아이도 시중가, 이 아이도 링고스타 시중가 그냥 7만원대 이렇게 나가는 거죠. 최하가 7만원 정도 나가고요. 사이즈가 보시면은 그진 한 14cm 정도 나오고요. 위에, 어우, 이게 지금 완전히 뭐 입장 하나가 그진이 4.5에서 5cm 정도 나옵니다. 와, 진짜 크죠? 진짜 큰데요. 이게 손톱도 한번 보시고, 보이시죠? 진짜 큽니다. 요 아이가 5만원. 식물은 이게 대부분 식물들은 다 이제 뽑아서 갑니다. 대부분 식물들은 다 뽑아서 가고요. 자, 원종 마리아 철화입니다. 원종 마리아 철화 같은 경우에는 금액은 52,000원이고요. 번호는 21번입니다. 번호는 번호들에서 주시면 되고요. 식물은 대부분 이제 뽑아서 갑니다. 식물은 뽑아서 가고요. 이렇게 잘 엮여져 있는 우리 원종 마리아 철화예요. 철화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를 한번 재봐 드릴게요. 사이즈는 그지 나오는 게 한 16cm 정도 가까이 나오고요. 요렇게 지금 보시면 잘 가꿔져 있습니다. 정말 완전히 지퍼형으로 정말 따글따글하게 잘 가꿔져 있죠. 지퍼형으로 해서 잘 가꿔져 있고요. 지금 한참 꽃대를 예쁘게 피우고 있는 것은 녹비단입니다. 녹비단 진짜 예쁘죠. 요 아이 너무 예쁘죠. 요즘 녹비단도 많이 찾으시죠. 자, 분포함에서 25,000원이고요. 금액은 29,000원입니다. 진짜 예쁘죠. 요 한번 보세요. 따글따글따글하니 요렇게 예쁘게 키워 놓으셨습니다. 진짜 예쁘죠. 요 아이 꽃도 한 달 이상 가죠. 요렇게 화분채를 하셔가지고 금액은 금액이 25,000원이면 너무 괜찮습니다. 자, 이 화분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직접 만드신 겁니다. 우리 초연님께서 직접 만드신 수제 화분입니다. 이런 직접 만드신 화분이기 때문에 어디에도 없는 화분이고요. 그러면 제가 또 우리 여기 예쁜 꽃들도 뒤로 하고 한연마왕 가겠습니다. 한연마왕 금액은 20,000원이고요. 번호는 30번입니다. 한연마왕 정말 따글따글하게 예쁘죠. 한연마왕이고요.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사이즈가 그진 한 6cm 정도 가까이 나옵니다. 보이시죠? 6cm 정도가 나오고요. 사이즈는 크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크게 잡았고요. 위에서도 보시면 정말 예쁘죠. 또글또글동글동글하니 정말 색깔 라인이 정말 예쁩니다. 색깔 정말 예쁜 것은 우리 마왕이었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이 아이는 또 이름이 뭘까요? 이 아이는 샤인 브라이트인데 분포함해서 3만원이고요. 번호는 31번입니다. 번호는 31번이고요. 이렇게 해서 자구가 정말 따글따글하니 진짜 예쁘네요. 그쵸? 진짜 예쁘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 분 포함했으니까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닌데요. 사이즈가 그저 한 8cm 정도, 그 정도 이렇게 해서 나옵니다. 샤인 브라이트는 분 포함해서 3만원이고요. 번호는 31번입니다. 옆에서 이제 다 했답니다. 끝이랍니다. 그러면 또 혹시나 또 다음번에 혹시 또 한번 보세요. 이런 피가르라든지 내가 또 찾는 게 있는지, 찾는 거 있으시면 또 한번 또 우리 초연님한테 전화 한번 하셔가지고 그거 예쁘던데 그거는 또 나한테 시집 보내주시면 안 돼요 라고 한번 말해보세요. 그러면 여기까지 해볼게요. 아주 예쁜 우리 이제 다육식물들 오늘은 여기까지 우리 초연님 아이들 한번 만나봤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또 오세요. 감사합니다.